사슬 4개를 뜰게요. 그러니까 첫 코부터 카운트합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첫 코에 집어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 3개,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2개를 떠주세요. 그리고 사슬을 2개, 그리고 다시 한길긴뜨기를 3개를 떠주세요. 그리고 사슬 2개를 뜨고 마지막으로 한길긴뜨기 3개를 떠줍니다. 그리고 뒤로 돌려서 옆에 거에, 그러니까 가운데 거에 이렇게 빼뜨기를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로 풍덩 건너가서 빼뜨기를 한번 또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 3개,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2개를 떠줍니다. 총 3개가 된 거예요. 그리고 사슬을 2개, 그리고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를 3개를 떠주세요. 이 부분은 항상 같습니다. 그리고 사슬을 2개, 그리고 다시 여기에 한길긴뜨기를 3개를 떠주세요. 사슬 2개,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3개를 뜹니다. 이 부분은 제가 빨리 뜰게요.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그리고 돌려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거에 찔러서 빼뜨기로 하나 건너가고요. 또 여기 구멍에 풍덩 찔러서 빼뜨기로 건너갑니다. 그리고 다시 마찬가지로 이거를 떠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똑같이 뜨고요. 그 다음에 사슬 2개, 2개를 뜨고 여기 가운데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하나, 그리고 사슬을 3개, 그리고 다시 여기에 찔러서 한길긴뜨기를 하나를 떠주세요. 그리고 사슬 2개, 그리고 또 여기다가는 이거를 뜹니다. 지금 여기는 돌아서 제가 여기까지 떴는데요. 똑같으니까 그냥. 그리고 사슬 2개를 뜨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에다가 뜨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뜨는데 이렇게 잡아주세요. 거꾸로. 그리고 실을 길게 빼줍니다. 그리고 5번을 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을 하고 이거를 한 번을 감아서 두 가닥씩 빼는 거예요. 순서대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두 가닥씩. 다시 마지막으로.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돌려줍니다. 원래 무늬대로. 그런 다음에 한길긴뜨기를 3개를 떠주세요. 그리고 사슬을 하나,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같은 구멍에 3개를 떠주고요. 다시 여기다가 이것처럼 뜨는 거예요. 이렇게 찔러서 이렇게 돌려서 하나, 아까 뺄 때 이거를 이 실을 두 개를 같이 빼는 거예요. 이 두 개를 세트로 보고 둘, 셋. 그래서 여기가 좀 나란히 되면 좀 나중에 뜨기가 좋겠죠. 넷, 다섯. 여기 뺄 때 지금 두 가닥씩 순서대로 빼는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마지막으로 여기 떠주고요. 그럼 여기가 이렇게 동그랗게 됩니다. 그리고 사슬 두 개를 떠주고 여기다가 다시 같은 이 무늬를 뜹니다. 돌려서 여기까지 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사슬 두 개를 뜨고요. 여기에다가 풍덩 찔러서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세 개, 한길긴뜨기 하나, 그리고 사슬을 두 개 뜨고 여기 중앙에 아까 사슬 하나 떴죠. 그리고 다시 대칭이 되도록 사슬 두 개 뜨고 여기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세 개, 한길긴뜨기 하나, 그리고 사슬 두 개 뜨고 다시 이거를 뜹니다. 예, 여기까지 떠서 이제 되돌아왔고요. 다시 이제 여기 부분 있잖아요. 여기하고 여기 부분에 이 무늬를 뜨는 거예요. 여기까지 뜨고 사슬 두 개를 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돌려서 무늬를 뜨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두 개씩 뺍니다. 이게 뜨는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여기다가는 세 개, 한길긴뜨기를 세 개, 그리고 사슬 하나, 다시 한길긴뜨기 세 개, 그리고 다시 여기다가 이렇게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마찬가지로 뺍니다. 제가 지금 굵은 실로 떠서 별로 안 예쁜 것 같은데 좀 가는 실로 이렇게 뜨면 예쁠 것 같아요. 숄 같은 거 숄에 사용하면 예쁠 것 같아요. 하고 사슬 두 개 뜨고요. 마찬가지로 이거를 뜨면 됩니다. 이렇게 두 무늬를 떠서 여기까지 이제 돌아왔고요. 다시 이제 반복을 하는 거예요. 사슬 두 개 뜨고 이 부분에다가 다시 요 무늬를 떠야 되기 때문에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세 개, 그리고 한길긴뜨기 하나, 그리고 사슬 두 개 하고 여기에 짧은뜨기, 그리고 사슬 두 개, 세 개, 그리고 사슬 두 개 하고 여기에 짧은뜨기, 마찬가지로 사슬 두 개 하고 이곳에 하나, 둘, 셋 무늬 뜰 곳을 마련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개 하고 다시 이제 이 무늬를 뜨면 됩니다. 하고 이거의 반복이에요. 네, 이렇게 뜨시면 됩니다.